네, 붙여서 정리를 가는데요.
어, 그 수는 과감해도 너무 과감하네요. 지금 이쪽을 젖히면 이렇게 늘겠다는 생각으로밖에 판단이 안 되고요.
한 점을 버리나요?
네, 뭐 이런 식으로 두겠다는 것 같은데 글쎄요. 뭐 빨리 처리를 하고 나서 이쪽을 끊어 잡겠다는 그 마음은 이해가 되지만 자체로 너무나도 크게 당합니다.
삼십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젖혔을 때 끊는 변화는 어떤가요?
여기를 끊으면 이쪽을 단수치고 나와서 네, 이 상황에서 흑의 답이 잘 안 보이죠? 지금 뭐 여기를 밀면 쉽게 연결이 되니까 이쪽을 밀어야 되는데 귀가 다 닫히면서 이거는 백을 잡지 못하면 흑이 망했습니다.
네.
네, 지금 확실히 장혜령 선수가 좀 너무 애매한 타이밍에 이쪽을 두었다가 백의 반격을 당하면서 흐름이 살짝 꼬였습니다.
삼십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 진짜 그 선택입니까?
강하게 들어가는데요.
네, 지금 깜짝 놀랐는데요.
다 잡겠다는 뜻인가요?
글쎄요, 이 선택이 가능합니까? 한눈에 봐서는 잘 될 것 같진 않은데요. 일단 어디를 두더라도 백이 여기를 두면 뭐 잡힐 돌은 아니고요. 여기를 둘 때 백은 지금 두 가지 선택이 있습니다. 하나는 이쪽을 막고 나서 이렇게 건너붙이는 선택이 있고, 이것도 끊으면 끊어서
삼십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쪽을 이으면 나가면서 이쪽이 다 단수이기 때문에 흑이 한 수 부족이죠. 흑이 잡혔습니다. 그리고 백은 아까 같은 변화에서 이쪽을 밀어서
네.
막을 때 이렇게 한 칸을 띄어서 두는 진행도 모양으로는 흑이 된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지금 이쪽 끊는 것을 흑이 커버해내야 하거든요.
삼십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네, 장혜령 선수 지금은 갑자기 위기 상황입니다.
네, 그 방향으로 갑니다. 자, 완벽한 결과를 보지 못했다면은 실행하기 좀 어려운 방법인데요.
네, 지금 뭐 굉장한 음, 과감한 작전인데 한눈에 봐서는 모양으로는 흑이 잘 안 되거든요. 쉽게 아까처럼 진행을 시켰을 때 늘 때 여기를 밀면 여기를 안 젖혀 이을 수가 없죠.
삼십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사실 뭐 여기만 이어도 그냥 넘는 것과 이쪽 젖히는 것이 맛보기고, 지금이라도 뭐 이런 수가 좀 현실적인 선택일 것 같습니다.